오늘 민주당이 또 했어.
한다니까요.
삼세판이야, 삼세판.
네 번 다섯 번 계속 한대요.
채상병 특검법을 오늘 또 발의했습니다. 기사 좀 띄워주세요.
그렇죠.
아니, 나는 조금은 이따 할 줄 알았어요. <laughs> 뭐 요즘에 무슨 뭐 저 무슨 뭐 저 뭐 여야정 협의체를 구성해 보느니 마느니 영수회담을 하느니만 이런 걸 하는데 거기다 저걸 던지면 어떻게 해?
아유. 그러니까 저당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민주당의 목표는 어떻게 해서든 간에 조기 집권을 해야 된다.
어. 조기 집권.
어, 조기 집권이에요. 조기 집권.
예. 네.
그걸 다른 말로 얘기하면 탄핵을 하든 뭘 하든 해서 하여간 이십칠 년 대선 전에 뭔가를 하고 싶은 마음에 계속 저걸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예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걸 지금 발의한다고 통과가 안 될 거는 지금 어찌 보면 거의 뻔한데 뭔가 뭐 예를 들어서 한동훈 대표가 얘기했던 뭐 제삼자가 이제 뭐 특검을 선정한다거나 하는 뭔가 다른 내용이 뭔가 이제 약간 합의가 될 만한 요소가 들어가 있다면 모르겠지만 저거는 어차피 통과되고 재의요구하고 음.
있어야지.
부결되고 눈에 뻔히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의 저런 방식은 과거에 한 뭐 한 사십 년 됐죠. 제가 자꾸 옛날 얘기하지만 똑같아서 그래요.
사십 년 전하고.
선, 선명성을 강조하는 그 투쟁성.
어.
우리는 굴하지 않는다. 뭐 그런 정신에 따른 계속 똑같은 방식으로 두드리겠다는 그런 방식이에요.
굴하지 않는 게 아니라 그냥 구라를 치는 것 같은 느낌이 약간 요즘에.
그러니까 그러면 뭔가 인정받는다는 그 정신적인 도그마 같은 게 있어요. 저 사람들은 머릿속에.
음.
그러니까 만약에 채상병의 명예를 회복하고 채상병의 죽음에 대한 진상을 파헤쳐서 뭔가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앞으로 그런 일 없도록 하겠다는 정말 그 법안의 취지에 맞는 진정성을 갖고 있다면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아니, 어, 예. 어. 예. 음. 예.
무조건 법안이 통과되는 방향으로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렇게 안 하잖아요. 안 되는 방향으로 하고 있잖아요.
아, 저거는 통과될 리가 만무하죠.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두 번째보다 더 세진 게, 그리고 제가 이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은 게 제목은 채상병 특검법인데
그렇죠. 그치. 주인공이 또 있어.
내용은 김건희 특별법이에요.
그렇죠. 주인공이 또 있지.
어, 김건희 특별법에 이건 특, 특검이에요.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우리 형님이랑 맨날 얘기했던 것처럼 해병대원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한 진상을 규명해야 된다는 건 모든 사람들이 생각 같습니다.
그렇죠.
당연히 해야죠. 근데 이 특검의 내용을 들여다보면 채해병의 안타까운 죽음의 진상을 밝히는 건 뒷전이야.
그거는 그냥 앞에 간판처럼 놓고 아니 뭔 언제부터 그렇게 군인들의 명예와 군인들의 어떤 뭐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던 당이었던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 저는 없다고 봐요.
어, 이름 제목만. 그런 적이 별로 없죠. 천안함만 생각해봐도. 어.
그러니까 저걸 앞에 두고 그러니까 유가족 이걸 원하겠냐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음.
유가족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 뭔가 계속 뭐 재의결까지 가는 이 쳇바퀴 돌듯이 하는 이 상황을 누가 원하겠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가족들 입장에서는 이 안타까운 채해병의 죽음을 정치 도구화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냥 정치 도구일 뿐이에요.
하나가 하나가 더 생겼죠. 한동훈 대표가 이번 전당대회 출마하면서 얘기한 제삼자 특검을 내용으로 하는 법을 발의할 수 있다.
어. 어.
이 말을 하니까 계속 그 얘기하잖아요. 왜 발의 안 해?
어.
발의해봐. 이런 정치 노름하기 위한 도구가 하나 더 생겼어요.
어. 아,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용도가 아니고 정쟁용, 저희를 분열시키거나 뭐 하건 용도가 아니라 정말로 특검이 이루어지게 해야 된다는 진정성이 있다면 이렇게 안 한다는 말씀 제가 드렸고, 제삼자 특검 해, 해 하는 얘기는 어느 정도 자기들이 보기에도 이게 논리적으로 맞다는 생각이 하나라도 있기 때문이에요.
예. 음. 아, 그렇지.
만약에 없으면 하라고 하겠습니까?
안 하지, 안 하지.
안 하죠. 뭔가 어, 여기서 접점이 조금 나올 것 같은데 하니까 한번 해봐라는 말을 할 거예요. 그럴 거면 이 세 번째 거 발의하기 전에 저희랑 뭔가 합의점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그러니까 내 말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는 또 이 내용에 대해서 발의를 할 건데, 어? 발의를 해야 하는 상황이고, 그리고 빨리 진상을 규명해야 되는데 한동훈 대표가 전당대회에서 이런 얘기를 하셨으니 그럼 한번 협의체를 구성해서 최대한 빠른 기간에 합의를 한번 도출해 봅시다. 그래서 이제 채해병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한 진상규명을 위해 노력해 봅시다라고 하면 모양새도 좋고, 그리고 반대하면 이제 그다음부터는 공이 일로 넘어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너 뭐야 이게 한다 그랬잖아. 그래서 공이 일로 넘어올 텐데 발의해놓고 너네 발의 안 해? 발의해놓고 한다 그래놓고.
그 민주당이 이제 뭐 명목상 백칠십일 석을 갖고 있어요. 이제 원내.
네.
그 굉장히 큰 규모입니다.
엄청난 거죠.
지난번에도 그랬고. 근데 그러한 대규모 의원들을 뭔가 하나로 움직일 수 있을 만한 리더십이 없고, 그다음에 그 개개 의원들도 어, 죄송한 얘기지만 국회의원으로서 제대로 활동할 수 있을 만한 역량, 내공 등등을, 지식 등등을 또는 거기다 품격까지 갖추고 있느냐.
음. 음. 예. 음, 음, 음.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덩치는 엄청 커요. 그건 우리가 인정하잖아.
엄청 크지.
완전 초대형 세단이야.
예.
네. 근데 엔진이 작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잘 안 굴러가지.
겉만 벗고 <laughs> 타다가 이게 안 되지. 안 되는데 기아도 바꾸고 뭐도 하고 해야 되는 그런 걸 몰라, 운전법을.
어.
그럼 어떻게 돼요?
운전법 몰라요.
사고가 나죠. 사고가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사고를 유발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사고가 나는 거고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어.
왜냐하면 지난 사 년을 겪었고 이번 총선 때도 저 당에 저런 의석을 줬지만 다음은 어떻게 되겠는가?
음. 음.
당을 딱 이재명 시대 때까지만 하고 문 닫을 건 아니잖아요.
아, 그럼요.
뒤를 봐야 되고 그 뒤를 보기 위해서는 제가 계속 말씀드린 평판, 국민들이 평판 조회를 합니다.
어. 아, 그럼요. 온 국민이 바라보고 있잖아요.
뭘 통해서요? 예, 매일 뉴스 보죠. 에스엔에스도 보죠. 어. 서로 얘기하죠.
네.
그럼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이라는 이미지가 형성이 돼요.
어.
맨날 투쟁, 맨날 탄핵, 뭐 방통위원장 자리 떡 앉아가지고 있는 그런 무례한 모습, 뭔가 얘기가 안 통하는 답답한 모습, 이런 걸 떠올릴 수밖에 없는 지금 현실이란 말이에요.
어. 어. 음, 음.
그런 추상적인 이미지 되게 중요합니다.
그럼요. 맞아요.
근데 국민의힘이 한동훈 대표 등장 이후로 더 이제 좋아진 거는 아, 일단 빨라, 뭘 하는 것 같아, 어, 유연한 것 같아, 어, 그리고 좀 뭐라 그럴까 구태스럽지 않아, 이렇게 이제 계속 가는 거예요.
네. 어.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요즘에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약간 민주당이 좀 말리는 느낌이 있어요.
말렸죠.
금투세부터 지금 계속 뭔가 말려. 말리니까 어 이거 기선을 자꾸 제압당하면 안 되겠다. 야, 우리 하던 거 먼저 가자. 그래서 이거 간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금투세 이따 얘기하겠지만 제가 말씀드릴 게 굉장히 많습니다. 완전히 걸렸어요.
어, 약간 가불기 걸렸죠 지금.
완전, 어, 완전히 걸렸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서 어 하면서 이걸 던졌는데 이 내용에 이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름은 해병대원 특급 특검 법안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김건희 여사 특검법인 게 그 임성근 해병대 일사단장 구병 로비 의혹 막 그때 한번 언론 나오고 그게 사실 뭐 사실상 민주당과 관련 있는 사람들끼리 뭐 짜고 치는 거에 지금 뭐 국민의힘 제이티비를 문제 삼고 막 이런 확인 전혀 되지 않은 사실관계를 넣었어요.
아는 거를 넣었어요.
그, 그러니까 이게 지금 채해병의 안타까운 죽음의 진상과 무슨 관계 있어요?
음. 전혀 상관이 없죠. 그 뒤에 얘기지. 설령 있다 하더라도.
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특검 법안에 보면 경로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사실 굳이 말하고 우리가 용, 용어로 해서 대통령실이 개입했.
그 겨, 경로 어.
그러니까 채해병의 사망에 대한 안타까운 이, 이 상황에 대한 진위 여부를 밝히는 것보다는 그 이후 어떻게 하면 이 정부, 이 대통령을 빨리 끌어내리지?
뒤를 얘기하는 거죠.
아, 그리고 김건희 여사 꺼내면 많이 맥히더라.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른바 경로설만 없었다면 이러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앞에 채모 상병 이름이 나와서는 나오면 애매한 겁니다. 그러면 예, 그러면서 계속 뭐 채상병 또는 채상병의 유가족을 들먹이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그렇죠.
근데 저 사람들이 지금 저쪽 얘기, 저쪽을 보라고 하면서 다른 쪽을 지금 보면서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구별을 시키게 제가 입 아프지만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이거를 자꾸 채해병 특검, 채해병 특검이라고 인식하면 안 돼요.
아닙니다.
지금 내용은.
아닙니다.
채해병의 죽음의 진실, 안타까운 그 사, 상황에서 더 이상 이런 일이 반복되면 안 되겠다라는 진위를 밝히는 건 여기 메인이 아니에요.
그냥 이른바 경로 특검이에요. 어, 딱 그거 하나입니다.
경로 특검.
그거 왜 뭐가 있어요?
음. 그렇지, 그렇지.
뭘 하자는 겁니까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어, 어떻게 생각하면 이걸 또 바로 이렇게 발의하는 걸 보고 뭐 민주당이 전략 없다, 뭐 형님 아까 세단은 큰데 엔진 요만하다 얘기를 많이 했지만 또 한편에서는 좀 마음도 급하고 지금 뭔가 지금 전국의 주도권을 자기들이 이따만한 몸집을 갖고 있고 저긴 요만한데 자꾸 뺏길 것 같은 이런 상황에서 뭐라도 끌고 가보려고 던진 자구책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
음. 음, 뺏기고 있죠 지금.
예.
음.
그러니까 이거라도 뉴스를 좀 어떻게 다시 또 뭐 지금 대통령실이 불통이네 뭐 거부권만 남아래 이것도 하려고 지금 한번 던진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기사도 많이 안 나와요.
근데 하는 게 똑같으니까 그런 거예요. 자, 그렇죠.
기사도 별로 안 나오는데 <laughs> 재밌는 게 기사도 별로 안 나와.
이 특검법이 네 번째래요.
어.
정확히 해보면 한 번 했다가 철회를 했나 봐요.
아 그래요?
그래서 뭐 네 번째래요.
난 세 번째 줄 알았는데 그 철회가 한 번 있었구나.
네 번째. 근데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계속 한다는 거예요.
응.
할 줄 아는 게 계속 하는 거죠. 탄핵도요. 방통위원장 탄핵 시도를 세 번째에서 결국 탄핵을 했어.
음. 그렇지.
그다음 뭐 가처분, 뭐 현장, 뭐 불법 검증 이런 거 계속 하고 있잖아요. 매일매일 그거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피로감이 엄청나죠.
근데 매일매일 그걸 하는데 손에 쥔 건 한 개도 없어요.
전혀 없잖아요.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 뭔가 매일 연락 바쁘고 어디 현장 가고 청문회 하고 특검법 발의하고 그런데 이번 국회 시작해서 손에 쥔 건 아직 십 원 한 장 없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보면 뭐 적절한 비율일지 모르겠는데 나 이제 또 공부 열심히 해야지 그러면 필승.
음, 음. 어.
어? 네 시간 자면 붙고 다섯 시간 자면 뭐 떨어진다 이런 거 막 붙여갖고 막 벽에 붙이고 막 뭐 이거 하고 막 막 하고 피곤해서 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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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laughs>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거 준비하다가 준비하다 지쳐서 자요.
예. 정작 공부는 안 해.
어, 공부 못하는 애들이 꼭 그렇게 하거든. <laughs> 그 뭔가 사전에 뭘 많이 쓰는 애들이 공부를 잘 못해요.
맨날 막 책에 막 뭐 이렇게 도대체 글씨가 안 보여.
어. 어.
막 맨날 줄 긋고 모든 글씨에 다 줄이 그어 있어.
그렇지. 아, 그러니까 지금 딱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사실 또 한 번 특검 발의를 했지만 이번에는 주목도 떨어지고, 이건 역시 주목도 떨어진 이유는 결과 뻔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 전향적인 내용이 들어있지 않고 계속 플러스 알파 받을 수 없는 것만 계속 거기다 집어넣으면서 화만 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이슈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가 적어도 주도권을 갖고 왔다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던졌기 때문에 제삼자 특검이라는 걸 던져놨기 때문에 저쪽에서 그래 그럼 발의해 라고 하는 자, 라고 하면서 속셈을 드러냈잖아.
어. 그렇지.
진정성이 없다는 게 이미 드러나버리고 있잖아.
예. 완전 말렸다니까 그게.
말렸지. 근데 이제 이 말을 다시 안 할 수도 없어.
완전 말렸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 우회적으로 개혁신당 그쪽에서 좀 제삼자 특검법 한번 발의해보면 어때?
어.
뭐 이런 말까지 한다니까요 지금. 웃긴 짓이죠.
그럼 자기들이 하든가.
어.
자기들이 그렇게 하고 받으라고 하든가 그러려면 차라리.
왜 이렇게 사인이 길어. 빨리 던져야지.
아니 지금 필승 이거 쓰고 있어도 그래.
아, 필승?
필승하고 이거 띠 이거 묶는 것도 쓰고 할 게 준비할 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하여튼 지금 이번 특검 보면서 지금 민주당이 <laughs> 얼마나 제정신이 아니고 정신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또 했는데, 또 하나 지금 요즘에 엄한 걸로 민주당에 핵이 하나 떨어졌어요.
음, 뭡니까?
디제이 사저.
아, 그거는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왜 지금 민주당 내에서도 난리고 지금 또 새로운 미래에서도 뭐라 하고 또 민주당 내에서는 이재명은 또 탐탁치 않아 한다는 얘기 나오고 뭐, 뭐 뭐예요 이게 도대체?
그러니까 말로는 이재명 대표가 디제이 노무현 정신을 이어받아 이렇고 민주당의 적통임을 계속 얘기하잖아요.
어, 어, 음, 그러니까,
그럼 그렇게 얘기한 입장에서 김대중 대통령 사저가 어, 결국 민간인에게 넘어가는, 그래서 그게 뭐 어떤 용도로 쓰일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까지 갔다면 뭔가 조치가 있어야죠.
어, 음, 그렇죠. 그 전에 사전적으로 했었던 그래야지.
아니면 그 전에 뭐가 있던가. 예. 근데 이제 이 과정에는 김대중 대통령 가족 간의 여러 문제도 있는 거고, 그 아들이 세 분 있잖아요.
예,
세 분 다 국회의원 한 번씩 했어요.
예, 예, 그렇지.
예. 그러던 분인데 결국 상속세 때문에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그, 아니 근데 그 김홍걸 씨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재산 신고할 때도 꽤 많았어요. 그 뭐 강남에 되게 비싼 아파트도 갖고 있고 그때 재산 신고 가지고 여러 번 문제가 뭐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탈당했잖아.
예, 근데 얼추 상속세가 십, 십칠억 뭐 그죠?
출당됐죠. 출당.
십칠억, 십팔억 이 정도 얘기가 나오던데 그거 낼 돈이 없어 팔았다는 것도 언뜻 납득이 좀 안 되기도 하고.
십칠억, 십칠억.
어, 어쨌건 예.
뭐 개인의 뭐 경제 사정이니까.
근데 하여튼 그거를 이제 누군가한테 팔한, 판 상황에서 이제 갈등 불이 떨어지니까 박지원 아저씨는 갑자기 자기 전 재산을 내놓겠다면서 얼마 되지도 않, 육억, 육억.
육억이래, 육억. 육억.
그거 그냥 말하고 안 내려고 그냥 한 거 아니에요?
음.
뭐 육억 낸다고 백, 백억 어떻게 뭐, 어.
모르지 뭐. 아니, 저는 그분 얘기를 이렇게 진지하게 듣지 않아요.
그리고 뭐 정청래는 지금 갑자기 뭐 마포 구비를 이용해서라도 그걸 다시 사야 된다는 이런 소리를 하고 있고.
구요?
서울시에서 안 해주면 자기 혼자 그러더라고.
그건 대상이 아닌데. 그 구, 구 차원에서 뭘 할 수 있을까?
자기 마포 구, 그러니까 거 구비를 뭐 이용해서라도 해야 된다는 식으로 막 정청래는 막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
아, 그 진짜 공부 안 해서 그래요.
근데 지금 이게 민주당에 무슨 통일된 내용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뭐라 그래야 될까?
없죠.
이제 민주당 내에서도 이재명 대표를 반대하는 쪽, 그 어찌 보면 뭐 디제이 적통이라고 하는 분들은 이미 나가버렸잖아요.
음, 그렇지.
어, 나가버렸잖아.
공천에서 다 배제했지.
예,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이거 가지고도 약간 우왕좌왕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
음. 이거는 호남 민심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거고, 이만큼 민주당이 말로만 뭐 한다 그런 걸 그냥 보여주는 거잖아요.
예. 아니 그리고 그 저기 백억 주고 팔아서 세금 내고도 그러면은 한 팔십몇 억을 챙겼는데,
그거 갖고 뭐 하겠다는 말은 없지.
어, 아, 그분은 팔십몇 억 챙기고 그거를 나라에서 돈을 내서 다시 사요?
그건 법적으로도 안 될 뿐더러 어, 뭐 안 돼요.
그것도 웃기죠. 예. 그러니까 뭐든 지금 막 그러니까 이제 누가 우스갯소리로 민주당에서 모금운동이라도 해라. 모금운동할 때 박지원 아저씨 꼭 육억 내고 <laughs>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뭐 그런 식으로 뭐 할 수도 있지. 그 제가 엠비씨 민영화 얘기하면서 제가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음.
음.
정말로 엠비씨 민영화는 저는 민영화가 맞다고 본다니까요. 지금 이 구조 보세요. 벌써 오늘도 <coughs> 박문진 이사 임명한 거 집행 정지됐잖아요.
네.
이렇게 막 복잡하게 얽혀 있는 거를 단번에, 단번에는 안 되지만 끊을 수 있는 방법 발상의 전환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재벌한테 불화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재벌 방송 만들자는 얘기가 아니라 예, 어차피 그러면 엠비씨는 자산도 많고 엠비씨 나름대로 운영을 정말로 엠비씨 구성원이 원하는 자본의 힘을 얻어서 할 수밖에 없다면 모금을 하시라고요.
음. 어차피 안 돼요, 법적으로 또. 음.
그래서 펀드를 만들어서 옛날에 한겨레신문 팔십팔 년 생길 때 그랬다니까요.
어, 그렇지.
국민주 모집.
음.
그래서 그 주주들로 인해 소액주주들로 해서 만들어진 회사가 한겨레 신문사예요.
음.
그러니까 한겨레 신문은 계속 그 똑같은 논조로 가잖아요.
맞아. 네.
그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엠비씨도 그런 방식으로 쓰자.
어, 차라리
어. 돈 얘기만 나오면 싹 들어가.
돈 얘기하면 다 들어가요. 저기도 지금 돈 얘기하니까 다 들어가더라고.
어. 그러니까 돈 얘기만 하면 들어가고.
자기 돈은 상-, 안 쓰고 지금 마포 구비까지 쓰자는 얘기가 나오니까
그래서 <laughs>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뭐 저 저희하고 생각이 좀 다른 쪽에서 막 그러면 민사소송 얘기하면 썩 꼬리를 꼬리를 감춘다.
썩 들어가죠. <laughs>
<laughs> 형사는 별로 이렇게 무서워하지 않는데.
어, 그렇지. 그거 별로 안 무서워해.
어.
민사하면 썩 들어가죠.
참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요즘에 민주당이 지금 갑자기 오늘 하루 종일 뉴스 중심이 디제이 사저 논란이더라고요. 근데 정작 김홍걸 의원은 뭐, 뭐 아니 그거 팔고 뭐 할 때 아무 연락 없었어요.
그분 음, 라디오 나오고도 뭐 다 얘기하대.
박지원 육억 낸다고요? 저한테 뭐 판, 사고 판다 그럴 때 아무 연락도 없었는데.
아, 자기가 먼저 연락을 하고 막 했어야지.
어.
그렇게 진정성, 그러니까 진정성이 문제인 거야. 아니 이거 우리 아버지 어머니 어 이거 사전데 이거 제가 정말 사정이 이래서 상속세 문제 때문에 이거 안 팔 수가 없게 됐는데 이거 좀 어떻게 안 팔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
어. 어.
자기가 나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서울시에는 알아봤는데 서울시에서는 안 됐고, 예, 서울시는 어차피, 예.
그건 안 되는 거지. 왜냐 오십 년 정도 되는 건축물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대통령하고 와서 리모델링하고 다시 져서 들어가가지고 이천이 년, 그러니까 그것도 안 되고.
네. 새로 지어가지고 이천이 년, 어, 이십 년밖에 안 된 거지.
그럼 결론적으로 민, 민주당이 돈 모아서 사면 되는데 민주당이 뭘 하든지.
그래서 뭐
근데 보니까 그럴 의지가 별로 없어 보여서 이런 거예요.
의지가 의지의 문제죠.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이게 뭐 사실 뭐 지금 이재명 입장에서는 디제이보단 자기가 더 이게 자꾸 이렇게 약간 요, 요 약간 다르잖아요. 이게 적통도 아니고 그냥 바지 사장 정도 급인데
약간이 아니에요.
<laughs> 성남 사또인데 그러니까.
그냥 집안이 달라요. 제가 쭉 이거 되게 긴데요.
어, 해, 해주세요.
김대중 대통령으로 대표되는 과거의 평화민주당 계열, 팔십팔 년 요때 팔십칠 대선할 때 그때 이제 창당됐던 그 부류와 그쪽 계열에 계신 분들과 <coughs> 지금 민주당의 주류인 이재명 계열하고는
어. 음. 음. 어.
디엔에이가 같지 않아요. 그냥 그냥 딴 집이에요.
제가 알기로도 그런 것 같은데.
딴 집.
아, 딴 집.
완전 딴 집이야.
아까 그냥 다른 쪽에서 온 사람들이 이 집을 뺏어버린 거 아니에요? 점거한 거 아니에요, 그냥?
그렇지.
그, 그 그리고 자꾸 여기가 원래 자기가 거기 적통이라고 그러면서 지금 딴 집 무단 점유한 네.
그렇지. 예.
거잖아요.
무단점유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점거를 한 거예요.
그, 그 밀어내고 그냥.
그래서 원래 있는 사람들이 다 나갔고 여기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을 하던 성남시장 사또를 하던 사람이 뒤에 있던 경기 동부연합 운동권 엔엘 계열 거기서도 아랫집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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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여기 성남 경기 동부 저 경기 동부연합은 예 이쪽 세력을 등에 업고 세력을 불린 거예요.
아, 그거 좀 약하지 거기서도.
이 과정에서 문재인 대통령 디제이하고 또 다릅니다. 여기.
아, 그렇지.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렇게 변천을 한 거예요. 자, 김대중, 노무현, 여기 문재인, 그리고 이재명.
어, 예, 어.
이거 되게 멀죠.
멀어요.
굉장히 멀죠.
어,
그러니까 아무 양심의 가책 없이 공천 탈락시켜도 되는 거예요. 뭐 설훈 이런 사람들.
어. 그렇지.
이게 디제이 계열 아니야.
그러니 그러니까 지금 디제이 사저가 나오는데 얼마나 짜증 나겠어요 지금 이재명.
뭐 김한정, 남양주 김한정, 그분 디제이 비서였어요.
그렇지. 어, 거기 날렸잖아요.
어, 김병주 요번에 그 정신 나간 국민의힘 이 말하시던 사성 장군 있잖아요.
예. 나, 나, 어. 그렇지.
그 지역구에서 비례가 현역 지역구 의원한테 해서 완전히 그냥 떡실시키고 이겨가지고 지금 저렇게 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어. 떡실시키고 나왔지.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지금 그 얘기가 나오는 게 이재명 대표 굉장히 탐탁치 않다라는 얘기들도 지금 많이 나오더라고. 근데 그렇다고 또 디제이 사저 논란이 나오는데 민주당에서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니까 정청 나와서 이제 마포 구 돈이라도 쓰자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방금 전에 박지원 의원 얘기를 했는데요. 봐요. 김대중 대통령에서 목숨을 버릴 수 있다고 하던 그분이 요 시절을 지나서 아직도 있어요.
어. 어. 아.
예, 팔십이 훨씬 넘었는데도 국회의원을 하면서 이 사람이 얼마나 변신을 한 겁니까?
그렇지.
어.
아, 그러니까 진짜 변신 대마왕이죠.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변신 대마왕이야 진짜. 그리고 민주당이 또 좀 <clears throat> 뭐 난처라기보다 머리 아픈 거 중에 하나가 아, 뭐 될지 모르겠지만 광복절에 우리 김경수
아, 저 복권.
복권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민권을 다시 어, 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사면을 했는데 복권 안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사면은 사면했으면 끝이지 뭘 복권은 또 뭐야 뭐 이러시는데 이제 예.
음, 죄는 사했는데, 예. 근데 그렇죠.
선거에 못 나가게 한 거잖아.
자격.
어.
그러니까 공민권이라 하면 선거권, 피선거권 뭐 이런 건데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피선거권 아니에요.
음.
제가 본인이 공직선거에 출마할 수 있는 권한, 권리.
그렇죠. 어. 음.
그게 아직 회복이 안 돼 있어요. 자격 정지라고 하죠.
근데 그 지금 이제 복권 여부가 뭐 될지 모르겠지만 돼도 어지럽고 안 돼도 어지럽다고 맨날 그러더라고. 되면 어쨌건 이재명 대표의 확실한 강력한 경쟁자가 내부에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되면 어지럽지.
아, 되면 많이 어지럽지.
안 되면 편하지.
아, 안 되면 편한가?
어.
그럼 보니까 그 저기 정성호 의원은 지금 안 해줄 거고 더 어지러울 때 해줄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
음. 글쎄요. 지금도 어지럽지 않나요?
그러니까 지금 근데 지금 사실 저는 근데 복권이 되면 이재명 어떡할까?
<laughs>
이렇게 안 하, 환영하고 이럴까요?
뭐라도 하겠죠. 근데 눈은 안 웃을 겁니다.
정청래처럼?
이재명 씨가 <coughs> 눈 웃는 거 보셨어요? 안 떠오르잖아.
어, 잘 안 떠올라.
일단 예, 예, 한번 보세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 사법 리스크 이제 현실화되고 이제 슬슬 방학 숙제 이제 내야 될 시간이 오는데 그때 엄청난 잠재적인 대권 주자에 어찌 보면 민주당의 적통에 가까운 사람이잖아요. 그럼 이재명 입장에서는 머리가 너무 쥐날 것 같은데.
그렇죠. 굉장히 또 어려운 상황이 발생을 하겠죠. 그러니까 본인 사법 리스크라는 거는 꼬리표처럼 벗어날 수 없는 굴레처럼 따라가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시간이 해결할 문제란 말이에요.
어, 그렇지.
근데 그 전에 그 자기는 시간이 지나서 어떻게 벗어날지 아닐지도 모를 거를 가지고 있는데 한 사람은 그걸 다 떨치고 오는 거잖아.
예. 털고 와.
다, 다 털고 오잖아.
다 털고 오는 거야. 어, 거기다가 또 어쨌건 이 집안에 이제 약간 장, 장자 같은 냄새가 좀 나.
그렇죠. 명분을 갖고 오잖아요.
그렇지.
예.
아, 요게 그래서 앞으로 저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저는 이번 윤석열 정부 하에서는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요번에 안 되면 내년에라도. 저 개인적인 생각 되죠.
됩니다. 당연히 된다고. 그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대선 후보 정도의 어, 레벨로 언급되는 사람이
음.
뭐 죄질이 어떠냐 그거는 변론으로 하고 이 복권이 안 돼서 공직선거에 못 나가는 상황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다 정파를 막론하고 그건 좀 심하다고 생각하는 국민 여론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음, 음. 어. 아. 그렇지.
예, 그렇기 때문에 복권을 시도하려고 하는 사람도 음. 명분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또 어쨌건 사면도 해줬잖아.
그렇죠.
근데 또 그걸 그래서 그때 말이 좀 있었거든. 아니 사면을 해주면서 또 복권만 안 하냐 뭐 이런 얘기들이 있긴 있었어.
음. 복권 안 했냐 뭐 그거지. 그러니까 그건 이제 기술적인 문제인데 어쨌든 이재명 대표에게는 좋을 게 하나도 없다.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또 하나의 잠재적인 민주당의 <clears throat> 폭탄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뭐 길게 봐서 민주당이 좋을지 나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 상황에서 민주당 지도부 입장에서는 김경수의 복권은 겉으로는 웃으나 속으로는 웃을 수 없는.
겉으로도 안 웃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예. 웃을 수는 없지. 어, 뭐, 뭐 이러지. 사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복권을 반대할 수는 없잖아.
아, 반대는 안 하지. 그건 뭐, 뭐 그걸 어떻게 반대를 해.
아 하여튼 저는 요즘에 앞으로 민주당이 이제 그동안 쌓아놨던 업보들을 하나하나 이제 이렇게 방학 사법 리스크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민주당 전당대회 하나도 재미없지만 대표 선거 나가서 이제 십 퍼센트 조금 넘는 김두관 후보의 말이 굉장히 세고 직설적이고 직접적이고 선을 막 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음. 어. 네. 어, 그렇더라고. 예. 예.
그 왜 그럴 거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상황을 다 보는 겁니다.
음.
어. 개딸한테 정말 어떻게 될 것 같아면 정말 말 못하지만 어, 그 그렇지.
안 나왔죠, 그냥. 어, 안 나왔지. 어.
앞을 보고 나온 거예요. 본인도. 본인도 생각하는 게 대선 아니면 경남지사인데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리고 경남지사 서로 물려주고 했던 사이가 김경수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포스트 이재명을 노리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런 게 그렇게 보자고요.
그러니까 딱 요즘에 그런 생각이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광복절 특사 어떻게 될지 이것도 좀 개인적으로 궁금하다는 생각이 듭니다.